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같은 종류의 주스 4병, 같은 종류의 생수 2병, 우유 1병. 자, 주스를 A라고 놓겠습니다. A가 이렇게 4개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생수가 있는데 생수를 B라고 놓겠습니다. B는 이렇게 2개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우유가 있는데 우유는 C라고 놓겠습니다. 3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주는 방법의 수는, 경우의 수는 그랬습니다. 그렇죠? 3명. 예를 들어서 갑이 있고 을이 있고 병이 있고. 자, 먼저 우유를 나눠주는 방법. 갑한테 주거나 을한테 주거나 병한테 주거나 우유 하나를 나눠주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겠네요. 그죠? 자, 생수를 나눠주는 방법. 생수 두 병을 여기다가 BB 00 주고, 아니면 여기다 BB 주고 00 주고, 여기다 BB 주고 00 주고 하는 그런 방법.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두 개를 다 주고 나머지 두 사람은 0개를 주거나 아니면 BB0 이렇게 주는 거죠. 그죠? BB0, BB0. 그러니까 0을 한 가지 한 사람한테 주는 방법이 있는 거니까 사실 그것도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3 플러스 하면서 이건 6가지입니다. 자, 이건 이 네 개를 세 사람한테 나누어 주는 방법은 이제 그처럼 직접 다 하려면 사실은 경우의 수가 좀 많이 나오죠. 그죠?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원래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중복 조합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갑을병 이 셋을 주머니 속에다가 갑, 을, 병 주머니 속에 이렇게 번호표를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여기서 몇 번을 꺼내요? 네 번을 꺼내는 거죠. 꺼내보고 집어넣고 꺼내보고 집어넣고 꺼내보고 집어넣고 꺼내보고 집어넣고. 그래서 네 번을 꺼냈을 때 나온 갑이 나온 횟수, 을이 나온 횟수, 병이 나온 횟수가 있을 텐데 그 횟수만큼으로 나눠주면 되네요. 그러면 총 4개가 되는, 갑이 4번 나오면 갑한테만 4개를 주는 거죠. 갑이 2번 나오고 을이 1번 나오고 병이 1번 나오면 갑한테 2개, 을한테 하나, 병한테 하나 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꺼내진 순서와는 관계없어요. 갑이 첫 번째 나오고 을 나오고 병 나오고 갑 나오는 거나 갑 2번 나오고 을 나오고 병 나오는 거나 똑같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중복은 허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순서, 꺼내진 순서와는 관계가 없어요. 3개 중에서 4개를 꺼내는, 3개 중에서 4개를 꺼내는 중복 조합의 수가 되는 거고, 이건 계산을 얼마 하죠? 3 플러스 4 마이너스 1. 그래서 6 combination 4가 되는 거고, 다시 하면은 6 combination 2와 같고, 그래서 6, 5를 2로 나눈 거죠. 그래서 15가지가 나옵니다. 이게 나눠주는 방법이 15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을병 세 사람한테 나눠주는 방법의 수는 얼마냐면 15 곱하기 6 곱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270이 되겠네요. 답은 5번입니다.